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아합과 유다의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전쟁하러 올라가는데 아합이 참 이상한 제안을 여호사밧에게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갈 테니까 당신은 왕의 옷을 입고 전쟁에 참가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딱 봐도 이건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아합은 미가야의 그 예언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자기가 죽을 것을 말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변장해서 다른 병사의 옷을 입고 다른 군인의 옷을 입고 전쟁에 참가하면 어, 괜찮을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도 이 전쟁터에 왕이 있어야 하니까 여호사밧에게 당신이 왕복을 입고 참여해달라 이야기하는 거죠. 뭐 말이 좋아서 왕복을 입고 참여해달라는 얘기지 자기 일을 대신해서 그 자리에 있고 어, 위험도 어, 다 당해달라 하는 말과 뭐 뭐가 다르겠습니까? 어, 이 아합은요 자기 입으로 분명히 나, 내가 평안히 올 때까지 저 미가야를 고생의 떡 고생의 물 마시게 해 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그 말을 들은 미가야는 왕이 평안히 돌아올지면 당신이 살아 돌아온다고 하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 하셨겠습니까? 라고 말했던 그것이 여전히 마음에 남아있어서 두려웠던 것이죠.
불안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합의 선택은 이렇게 변장하고 여호사밧으로 자기를 대신하도록 하는 그것을 선택한 것이죠. 그러면 좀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예상한 대로요, 그 전쟁터에 가니까 아합 대신에 여호사밧이 위험에 처해집니다. 왜 그랬냐면 벤하닷이요, 이 아람 왕이 명령하기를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야, 너희는 이스라엘의 어떤 장군이나 군사나 이런 애들하고 싸우지 말고 무조건 이스라엘의 왕과만 싸워, 그만 쫓아가고 그와 싸우, 싸워야 해 라고 명령을 내렸으니 병거를 탄 삼십이 명의 지휘관들이 음, 왕을 발견한 것이죠. 여호사밧을 보고 틀림없이 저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다 하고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이 여호사밧에게 달려옵니다. 여호사밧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막 소리를 지른 거죠. 막 소리를 지르니까요, 이 병거의 지휘관들이 보고 어, 이스라엘 왕이 아니네 라고 생각해, 아, 그렇게 하고 말하고 돌이켜서 다른 곳으로 갑니다. 아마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저 가짜를 말이야 왕의 옷을 입혀놓고 트릭을 썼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것이 있을 수도 있죠. 역대하 십팔 장에 보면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음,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를 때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를 도우시죠. 음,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호사밧은 그 위기를 어, 벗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아합은요, 위기를 피하려고 했던 그 아합은 어떻게 됐냐면 아람의 어떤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화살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합을 겨냥해서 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쏜 화살에 갑옷과 그 흉판 사이 그 틈에 그 화살이 박힌 것이죠. 그래서 그가 부상을 입습니다. 얼른 전쟁터에서 빠져나가기를 원했는데요. 병거를 모는 사람에게 전쟁터를 빠져나가자라고 말을 했어도 전쟁이 너무 맹렬하니까 병거에서 계속해서 아람의 군대를 막고 버텨야 하는 그것을 해야 했던 것이죠. 저녁이 되어 이 아합은 죽게 됩니다. 그때 상처에서 피가 흘러서 병거 바닥에 고이죠. 아합이 두려워했던 일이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아합이 죽은 것은요, 뭐 자객이 오거나 무슨 뭐 큰 전쟁에 뭐 이렇게 전투에 음 아합이 참여해서 막 맹렬히 싸우다가 죽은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 있는 것처럼 무심코 한 사람이 쏜 그 화살, 아무 생각 없이 그걸 쏜 화살에 맞은 것이죠. 과연 이것이 우연이었겠습니까? 예, 그가 마침내 그것을 맞고 죽고 하나님의 어, 말씀대로 미가야의 예언대로 죽게 되는 것이죠.
그때에 저녁이 되고 나니까 한 그 진중에 외치는 소리가 있어서 각기 성읍으로 각기 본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은 죽었지만 각기 돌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미가야가 말한 것처럼 이 백성 목자 없는 양인데 목자 없는 양이라도 위험당하지 않고 그들이 각기 평안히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했던 그것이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아합은 이미 죽었죠. 그 역시 말씀이 이루어졌고요. 아합이 죽어서 사마리아에 장사됩니다. 그리고 아합이 탔던 그 병거에 피가 고였으니까 그 병거를 씻어야 했잖아요. 사마리아에 있는 못에서 씻습니다. 그때 개들이 와서 아합의 피를 핥지요. 그러니까 앞서 말한 그 말씀대로 아합의 피를 핥을 것이다. 나봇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곳에서 라고 이야기하는데 나봇은 이스라엘이고요. 지금 여기는 사마리아니까 뭐 똑같은데 아닌데 뭐 말씀대로 된 것 반은 맞고 반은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곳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마 성 밖을 말하는 것이, 말하는 것일 텐데요. 나봇은 성 밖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돌로 어, 쳐서 죽임을 당했고요. 어, 이곳도 이 샘도 이 못은 대부분 성 밖에 있었다고 하니까 아마 이 병거를 씻은 것도 성 밖이었겠죠. 그러니까 개들이 와서 그것을 핥았다라고 할 때 같은 곳이라는 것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하신 그 말씀과 같이 개들이 그 아합의 피를 핥게 된 것입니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아합의 남은 행적, 그가 행한 모든 일, 그리고 그가 건축한 상아궁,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기록하고 아합이 죽고 나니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끝이 납니다. 아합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악한 왕이었지만 또한 뭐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건축을 굉장히 많이 했던 거죠. 궁도 짓고 성읍도 짓고 그랬던 겁니다. 그러나 뭐 아무리 그런 것을 많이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아합은요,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름의 자기가 해야 할 수 있는 일을 했던 거죠. 두려워서 그렇게 했던 것인데 변장을 했잖아요. 그리고 여호사밧을 자기처럼 그렇게 보이도록 왕의 옷을 입고 전쟁에 참여해달라 이야기하고 그렇게 전쟁에 참가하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불안한 마음 그리고 자기가 죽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을 표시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요. 아직도 안 이루어졌는데 라고 하는 것은 아직 안 이루어진 것이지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잊으셨거나 포기하셨거나 버리신 것이 아니란 말인 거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아합처럼 어떻게 방해를 해서라도 나는 피해가리라 그렇게 하여도 하나님이 뜻하신 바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러니 우리 어제 주일 예배 때 같이 말씀 나눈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진다, 말씀하신 대로 그 뜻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든 그것을 피해보려고 하는 아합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짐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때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싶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치 않아서 아합과 같이 변장하고 어, 다른 것으로 바꾸고 그러면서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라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에 말씀하신 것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이 크신 것 믿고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기뻐하는 사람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인데 가만히 있음으로 하나님의 일과 아무 관계없는 사람 되는 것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변장하거나 바꾸어 다른 것으로 나를 삼고 그렇게 속이려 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